자, 오늘은 35주일 96, 97, 98 문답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2계명에 대한 것인데 먼저 2계명의 내용이 뭔지 엄마가 2계명을 먼저 읽어주고 질문하겠습니다.
제2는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자, 그러면 질문. 제2계명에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어떤
형태로든 하나님을 형상으로 표현하지 않는 것이고 하나님이
그의 말씀에서 명하지 아니한
다른 방식으로 예배하지 않는 것입니다.
네, 이제 10계명에서 어떤 것도 만들지 말라. 땅에 있는 것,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라 이렇게 명령했는데 그 의미를 똑같이 반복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어떤 형상, 모양, 우상이든 조각이든 새겨서 만든 것이든 만들지 말라는 거죠. 하나님을 그렇게 표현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뭐예요? 하나님이 말씀하시지 않은, 명령하시지 않은 다른 방식으로 예배하지 말라. 그러니까 여기서 강조하는 것은 그러니까 1계명과 비교했을 때 1계명에서 뭐예요? 나 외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 이 말은 하나님만 섬겨라. 다른 우상을 섬기지 마라. 이렇게 했다면 2계명도 비슷한 것 같아서 이렇게 묶어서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지만 그게 아니라 2계명은 1계명과 차이는 뭐예요? 자, 다시 1계명은
우상을 섬기지 마라.
하나님만 섬겨라. 2계명은
우상을 만들지 말라.
형태.
어떤 형태로든지.
그치, 만들지 말라고 했는데 그 아래서 표현한 거 다른 방식으로 예배하지 마라. 하나님을 예배하는데 하나님만 섬겨라. 네, 그러겠습니다. 근데 2계명에서 하나님만 섬기는데 이것도 하나님이라고 하고 이것도 하나님이라고 하고 그래서 하나님만 섬기지만 이런 형상을 만들어서 하나님 예배할 수도 있다 생각하는 거를 깨뜨리는 거죠. 예를 들면 출애굽에서 아론과 백성들이 모세가 없을 때요. 뭘 만들었어요?
우상.
금송아지를 만들었죠. 그러면서 뭐라고 했어요?
이게
너희를 인도해낸 여호와다 이렇게 말했잖아요.
아론이? 맞아. 난 또
그리고 여호와의 절기를 만들어서 금송아지를 예배한 거예요. 그러니까 1계명은 어긴 건 아니야. 여호와만 섬기겠다 했는데 2계명에서 아무 형상도 만들지 말라 했는데 형상을 만들어서 하나님을 예배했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지금 이 두 번째에서 표현하는 게 그거예요. 하나님이 그의 말씀에서 명하지 않은 다른 방식으로 예배하지 말라.
이게 이계명에서 하나님께서 가르치시는 것이다. 그럼 97문답. 그렇다면 어떤 형상도 만들어서는 안 됩니까?
하나님은 어떤 형태로든 형상으로 표현할 수 없고 표현해서도 안 됩니다. 피조물은 형상으로 표현할 수 있으나 그것을 경배하기 위해 또는 하나님께 예배하는 데 사용하기 위해 형상을 만들거나 소유하는 일은 금하셨습니다.
네, 여기서 형상, 모양을 만드는 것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하나님에 대해서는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아야 됩니다. 왜요? 하나님은 두렵고 크신 분이고 눈에 보이시는 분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의 형상화해서 이것이 하나님이다 라는 식으로 만들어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 어떤 경우도 하나님 허락하지 않은 거예요. 그런데 두 번째, 피조물, 어떤 뭐 동물이든 뭐 꽃의 모양이든 이런 거 만드는 것 자체를 하나님이 금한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형상, 조각, 예술 이런 거 자체를 하나님이 다 형태는 만들지 마라 이렇게 한 게 아니에요. 그건 하나님 주신 창조성이에요. 그렇지만 그게 예배의 대상으로서 경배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대처하기 위한 어떤 모양으로 만드는 것, 또 그런 것을 소유하는 것 자체를 하나님이 금하셨다. 이거를 구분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럼 미켈란젤로가 그린 그런 그림
뭘 그렸죠?
천지창조?
천지창조라던가 그런 거는 그냥 아트 범위로 미는 거예요?
그치. 그게 이제 애매한 건데 그게 이제 세 번째 질문에 있어요. 세 번째도 이제 그런 걸 다루는 거예요. 진이 질문 뭐예요?
근데 그래서 그 우리 태국 귀여운 사람이 마지막에 막 뭐라 뭐라 하고 처음에 알려주는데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여기 눈 반만 보여주고 이렇게 하는 이유가 그거예요?
그냥 동영상 얘기하는 거죠? 유튜브? 유튜브에 나올 때 하나님을 표현할 때 어린이들 애니메이션 이런 데 보면 하나님을 사람처럼 표현하지 않고 뭔가 하늘에서 이렇게 나오는 소리로 표현하죠.
히즈쇼 보면 여기 이렇게 빛나고.
그렇죠. 그렇게 표현하는 거. 이제 그것도 얘기할 건데 그게 다 지금 98문답하고 연결돼요. 한번 보세요. 그렇다면 교회에서는 평신도를 위한 책으로서 형상들을 허용해서도 안 됩니까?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보다 더 지혜로운 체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의 백성들이 말 못하는 우상을 통해서가 아니라 그의 말씀에 대한 살아있는 강설을 통해 가르침 받기를 원하십니다.
네, 이제 98문답을 우리가 얘기하고 생각해 봐야 될 문제인데, 우리가 보통 교회에다가 뭐 우리가 천주교가 아니고 로마 카톨릭이 아니니까 뭐 마리아상을 만들어 놓고 아, 이것도 예배하고 이것도 존귀한 겁니다, 이렇게 하진 않죠. 베드로상을 교회에다가 만들어 놓고 아, 베드로는 훌륭한 분이니까 베드로를 통해서 하나님께 기도합시다, 이렇게 하진 않아요. 그건 로마 카톨릭이나 러시아 정교회는 그렇게 하겠죠. 교회 안에 성인들의 그림을 그려놓다든가 예수님의 사진을 뭐 교회 잘 보이는 곳에 놓고 아, 그 사진이나 그림을 보면서 막 예배하려고 하는 마음을 갖진 않아요, 교회에서는. 그런데 지금 여기서 말하는 것처럼 평신도를 위한 책으로서 어떤 교육, 교재의 개념으로 그런 형상들을 사용하는 건 안 됩니까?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근데 대답은 뭐예요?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안 된다는 얘기죠. 그것도 안 됩니다. 성도들을 가리키기 위한 방식이니까 허용해도 되지 않습니까? 안 됩니다. 왜요? 그것은 말씀으로, 설교로, 성경을 가르치는 그 일로 하나님을 가리켜야지 그림이나 형상으로. 지금 여기서 말하는 배경은 뭐냐면 로마 카톨릭 중세시대 당시가 성경을 성도는 직접 읽을 수 없었고 설교조차도 라틴어로 하고 하면 그냥 평민들은 이해할 수 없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평민들, 소위 교육받지 못한 사람들을 위해서 책을 못 읽으니까 책 대신 그림, 형상들을 교회 안에, 로마 카톨릭 안에 많이 놔서 이거 자체가 설교고 이거 자체가 말씀이다, 책이다, 이런 식으로 그 개념을 가져왔던 거예요. 그런데 그거에 대해서조차도 그렇게 가리키는 건 하나님이 원하는 방법이 아닙니다라고 말하는 거죠.
사람들은 쉽다고, 쉽다고. 그러면 사람들이 쉽다고 빠지기 쉽겠네.
그거를 얘기하는 거예요. 처음에는 도움이 되네. 아, 예수님이 이렇게 부활하셨구나. 아, 예수님이 이렇게 죽으셨구나. 이렇게 다 그림을 통해서 이해하는 것 같지만 그거 자체를, 그림 자체를 대단히 존경하게 된다거나 숭상하게 되는 거죠.
막 빠져버리면 나도 모르게.
예배드리는 대상으로 생각. 그렇죠? 빠져버리고 유혹되는 거를 처음부터 차단해야 된다고 말을 하는 거예요. 오늘 현대에서는 이제 아빠도 그런 고민을 많이 하는데 오늘 현대에서는 워낙 너무 예수님을 그냥 너무 가볍게 그리는 그런 이제 많은 애니메이션 성경책이 있지만 예수님을 뭐 완전 장난처럼 막 이렇게 그려놓은 거라든가 또 이제 구약에 하나님을 표현하는데 하나님을 이렇게 나이 든 할아버지가 나타나서 아브라함아 뭐 이러면서 <laughs> 할아버지가 아브라함하고 대화하듯이 이렇게 하는 것도 아주 잘못됐다고 생각하는 거죠.
막 용사로도 그리고 막 슈퍼히어로로. 그걸. 근데
그래서 어쨌든 여기서 98문답에서 강조하는 것은 뭐예요?
안 된다.
성도들을 교육한다는 이유로라도 하나님을 형상화시키는 것은 아주 조심하고 금해야 한다.
이제 반대로 그러니까 뭐 어린이들 교육하기 위해서 뭐 교육 자료 있잖아. 뭐 이렇게 보여주면서 한다든가 이런 거 시청각 자료를 쓰면 안 된다 이 얘기는 아니에요. 극단적으로 반대로 그렇게 생각해서 어린이들도 다 성경 공부 책상에 앉아서 성경 책으로만 공부해야 돼 이런 얘기는 아니죠. 그렇게 또 오해하면 안 되고.